선명하고 깨끗한 극강의 화질을 넣어드린다는 거고 투케이가 나오자마자 정말 다른 블랙박스는 다 과거형이 됐다고 해도 이거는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.
네. 에스디에서 이제 에이치디로 넘어갔을 때 그 시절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.
음.
티비와 여러분 비교하셔도 좋을 만한 그 정도 여러분 투케이 화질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늘 블랙박스는요. 어, 퍼스트 브랜드 대한민국 여러분 삼 년 연속에 빛나는 바로 아이나비입니다. 그 대상을 수상할 수 있었던 원동력, 바로 이 기술력인데요.
네.
포맷 프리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
그럼요. 따로 포맷을 안 하셔도 되는 거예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번거로움 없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신 거고 메모리 카드에 대한 수명 연장 그리고 영상 저장에 대한 안정성까지도 증가.
그렇죠.
우리 여성분들 몇 주마다 보름마다 포맷하기 너무 귀찮았잖아요.
네. 네.
신경 쓸 게 아무것도 없으세요.
이게 여러분 과거 데이터들을 지우지 않고 계속 저장하고 계시면 이게 과부하가 걸립니다. 우리 얘기로 이제 뻥난다고 하는데요.
음.
자, 그런 거 여러분 깜빡깜빡 잊었다 하더라도 자동으로 여러분 포맷 프리하는 이러한 기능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다.
네. 그쵸.
예, 최적의 상태로 여러분 이용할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오늘 이제 기본적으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, 요게 또 탑재가 돼 있어요.
그럼요. 굉장히 고가의 수입 차량의 옵션으로 들어가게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보면 깜빡도 졸 때도 있어요.
네. 이거 한번 볼까요?
근데 보세요. 지금 소리 들리셨죠? 알림음이, 경고음이 울리게 됩니다.
네.
심지어 차선의 색깔마저도 구분을 해서 중앙선을 넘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 더 큰 경고음이 또 울리게 될 거예요.
그렇죠. 일, 이 차선 넘어가는 것도 당연히 올리겠습니다만 정말로 넘지 말아야 되는 십 대 중과실 가운데 하나입니다.
음.
중앙선 넘었을 때도 강력한 알리, 알림음으로 알려줄 수 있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요.
네.
자, 저희가 이번에 여러분 신제품 출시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반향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. 앞차 출발을 알려주는 시스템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.
그럼요. 앞차의 모션을 딱 감지를 합니다.
네.
이거는 차 막힐 때 정말 유용하게 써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앞차가 출발했을 때 나만 멍하니 있는 게 아니라 소리가 울리게 되니까 같이 이제 출발을 해보실 수 있는 정말 프리미엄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어요.
네네. 그렇죠. 뒤에서 강력한 경적음 여러분 들을 필요 없습니다. 원래 여러분 차량이라고 하는 것은 흐름이거든요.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앞차가 출발한 것까지 확인할 수 있는 앞차 알림 시스템.
네.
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사양이 굉장히 많은데요. 자, 또 하나, 예, 규정속도 안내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보통은 내비게이션에 많이 들어가 있었잖아요.
음, 그래서 왜 우리가 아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내비게이션을 켜고 주행을 하셨을 텐데 그럴 필요 없이 이런 시스템까지도 아예 다 들어가 있어요.
네. 네.
정말 블랙박스 그 이상의 프리미엄 블랙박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.
그렇습니다. 나중에 이제 설치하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옵션 사양들, 예, 하나하나 기능 추가가 거의 불가능한 것들이 바로 블랙박스니까 처음에 구매하실 때 이왕이면 여러분 첨단의 기능, 좋은 기능들이 잘 들어가 있는 거 꼼꼼하게 보셔야 되고요.
네.